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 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활기찬 수성을 소개합니다. 길고 긴 수능 마라톤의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대학 수학 능력 시험까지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들에게 선물같이 주어진 휴식 시간, 즐거운 축제와 알찬 배움으로 채우는 수능 이후 시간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교육도시 수성에서 청소년 시절을 보낸 전문 직업인들과의 특별한 토크 콘서트가 열립니다. 실리콘밸리의 수성인 토크 콘서트는 미국 실리콘밸리에 진출해 디자인, 전자상거래, 게임, 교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배들의 특강을 듣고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으로 채워질 예정인데요. 수능 이후 진로와 미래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대학 입학이라는 목표를 넘어 능동적으로 내일을 설계하고 꿈을 찾아 더 멀리 도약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수성아트피아 무학홀에서 열리며 평생교육과 육육육에 사이삼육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수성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리는 고삼 문화축제는 그동안 틈틈이 갈고 닦아온 끼 많은 학생들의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수성구 소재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천이백여 명이 함께 모여 다양한 이벤트를 즐기고 학교별로 선정된 동아리 팀들의 댄스, 가창 무대와 축하 공연으로 풍성하게 채워질 예정입니다. 축제는 십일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수성국민체육센터에서 진행되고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활동팀 칠육일에 구삼사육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수능을 갓 치룬 수험생들의 특권, 수험표 혜택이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적한 교외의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대구미술관에서는 수험표를 지참한 수험생들에게 전시 무료 관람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수성아트피아에서도 다양한 기획 공연과 전시가 진행 중이니 문화생활로 몸과 마음을 든든히 채워보면 어떨까요? 학교, 집, 학교, 집의 일상을 반복했을 수험생들에게 여행만큼 즐거운 힐링이 있을까요? 마음까지 탁 트이는 수성못, 아날로그 감성이 듬뿍 담긴 고모역 복합문화공간 등 집 근처의 관광 명소들로부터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국내 여행지까지 코레일과 항공사에서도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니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수능이 끝났다고 한없이 느려져 쉬기만 하는 것은 금물. 불규칙적인 생활로 신체 리듬이 깨지기 십상인데요. 그동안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도전해보지 못한 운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수성구 평생교육 플랫폼 러닝톡에서는 요가, 홈트레이닝, 재즈댄스 등 다채로운 생활 스포츠 프로그램을 합리적인 수강료에 배울 수 있습니다.
굴러가는 낙엽만 봐도 웃음이 절로 나는 십 대의 마지막 시기. 자칫 방심하기 쉬운 사회초년생을 대상으로 한 사기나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를 조심해야 합니다. 에스엔에스 메신저로 친분 관계를 빙자해 정보 입력을 유도하는 등 거부감 없는 범행 수법으로 점점 진화하고 있으니 나도 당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항상 주의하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김규환이었습니다.